안녕하세요, 지보배입니다. 십이 점 구 패치 후 좋은 덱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덱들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번에 패치가 크게 되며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알아야 할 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용의 알 시스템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매판 특성의 고서를 얻을 수 있으며 그로 인해 만들기 어려웠던 시너지들을 더 만들기 쉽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점은 특성의 고서 메커니즘입니다. 이 다시 일 라운드에 까지는 알과 이 다시 칠 라운드에 까지는 알이 나왔을 때 알아야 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저 같은 경우 현 메타에서 순방을 하거나 높은 등수를 하려면 특성의 고서에서 원하는 특성을 뽑고 만들기 어려웠던 시너지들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시 일 라운드에 받는 알도 바로 까지 않고 원하는 특성이 나오도록 설계합니다. 이제 특성의 고서에서 어떻게 원하는 특성이 나오게 설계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설계하는 방법은 왼쪽 시너지표에 활성화된 시너지와 활성화되지 않은 시너지를 포함해 여덟 개로 맞춰야 합니다. 왜 여덟 개로 맞춰야 하냐면 특성이 여섯 개, 일곱 개일 때는 고서를 깠을 때 한 개는 왼쪽 시너지와 관련 있는 게 나오게 되고 여덟 개 이상부터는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하는 것 뽑을 확률을 가장 높게 하려면 여덟 개를 넣어야겠죠. 그리고 이때 팁이 있는데 요들, 쌍발충, 강화술사는 특성의 고서로 안 나오기 때문에 룰루, 코르키를 통해 시너지 여덟 개를 채우면 원하는 시너지를 뽑을 확률이 엄청 늘어나겠죠. 이후 설계했던 시너지로 한 턴 쌓고 다음 턴에 특성의 고서를 까주시면 됩니다. 특성의 고서 메커니즘을 기억하고 계시면 원하는 특성을 뽑을 확률이 더 높아 앞으로 알려드리는 일 티어 덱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일 티어 덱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티어 덱은 강화술사 덱입니다. 이번 패치로 세나, 강화술사, 오리아나가 모두 상향돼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세나에게 에이디템을 주고 쓰는 강화술사, 룰루에게 구원을 주고 아리나 레나타를 딜러로 쓰는 강화술사 모두 챌린저 게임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현 메타 단연 일 티어 덱이라고 생각합니다. 강화술사 덱을 가는 각을 보는 방법은 첫 증강체를 보고 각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증강체에서 초월, 응급처치 키트, 강화술사의 심장, 불타는 향로, 대천사의 포옹이 나오면 강화술사 쪽으로 정하고 가도 순방하기 쉽고, 그게 아니라면 초반에 삼 요들이 빠르게 나오거나 세나나 모르가나가 초반에 빠르게 나왔을 때 각을 보면 됩니다. 초반 빌드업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빌드업은 초반에 요들을 받으면서 빌드업하는 경우입니다. 이때 에이디템이 있으면 이즈에게 에이디템을 만들고 나중에 세나에게 옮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요들을 받으면서 가는 경우 초반에 연패를 하기 때문에 원하는 아이템을 먹을 수 있고 돈도 쉽게 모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과 돈을 모으면서 육 레벨 혹은 칠 레벨 단계에서 reroll을 통해 그때부터 피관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화술사 덱은 삼 코스트 챔피언들이 캐리 챔피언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크게 피관리하기보다는 돈을 모아 육 레벨, 칠 레벨 단계에서 힘을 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칠 레벨 단계 완성 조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완성 조합은 에이디 아이템이 많이 나와 세나를 캐리로 쓰는 경우입니다.
사교 위치가 세나가 받는 게 문제가 없다면 직스 빼고 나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들은 후반 갈수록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후반으로 갈수록 백스와 직스를 빼고 자이라, 레나타를 넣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구원을 룰루에게 주는 경우가 있고 모르가나에게 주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경우 룰루에게 주는 게 좋은데 에이디 덱이 많거나 오리아나를 쓰는 적이 많으면 모르가나에게 구원을 주고 뭉치는 배치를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나와 모르가나를 삼성작 할 수 있다면 칠 레벨에 삼성작을 해주시고 쓰는 사람이 많거나 삼성각이 안 나오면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팔 레벨에는 세라핀을 넣어주시거나 딜이 부족하다면 카이사나 아리를 넣어주세요. 이제 에이디템이 나오지 않았을 때 강화술사 덱 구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때는 아리를 캐리로 써줍니다. 강화술사 덱 자체가 버티면서 싸우는 덱이기 때문에 아리와 매우 잘 어울립니다. 연운이 많이 떴을 때 노리는 게 좋겠죠. 그래도 연운을 블루로 처리하는 것보다 구원으로 처리하는 게 우선입니다. 강화술사 덱의 핵심은 딜템을 만드는 게 아닌 방템 위주로 만들어 버티면서 싸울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딜템은 나오는 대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팔 레벨에는 시계태엽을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강화술사 덱에서 특성의 고서를 어떻게 쓰는 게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강화술사 덱에서 좋은 특성은 시계태엽, 학자, 사교계가 있습니다. 시계태엽을 먹었을 때는 이 시계만 쓰거나 사 시계태엽까지 써주시면 되고, 학자를 먹었을 때는 사 학자까지 써주시면 됩니다. 사교계 같은 경우는 사교계 위치가 좋을 때는 괜찮지만 사교계 위치가 좋지 않을 때는 시계태엽이나 학자에 비해서 안 좋아요. 조합 같은 경우는 사 강화술사는 무조건 유지하고 사 강화술사에 추가적으로 시너지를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이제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핵심 아이템은 룰루에게 구원을 한 개 이상 주는 것이고 모르가나에게 수은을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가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후 방템은 모르가나에게 가골, 워모그, 가갑이 좋습니다. 용발은 어차피 강화술사 덱 자체가 에이피 덱에게 강력하기 때문에 에이디 덱 상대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강화술사 챔피언에 마딜 챔피언이 많아서 이온 충격기도 좋습니다. 에이디템이 많이 나오면 세나에게 인피, 라위, 거학 주시는 게 가장 좋고 에이피 아이템으로는 아리에게 블루나 쇼진 같은 마나 아이템, 그리고 총검, 복원, 데캡, 모래 등 지팡이로 만들 수 있는 딜템은 다 좋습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구원 룰루의 경우 뭉치는 게 좋고 상대 에이디 메인 딜러에게 모르가나 선 타겟팅 당하게 해주세요. 구원 룰루가 아닌 경우 모르가나를 메인 원탱으로 세우고 오리아나는 상대편에게 궁 쓸 수 있게 원거리 챔피언들도 뭉치기보다는 따로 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버 증강체에는 초월, 응급처치 키트, 시계태엽 심장, 강화술사 심장, 불타는 향로, 학자 심장, 이중주, 사교계의 심장, 그리고 수호자, 파란색 배터리, 그리고 재생의 바람, 그리고 골드 증강체에는 이중공중 보급, 휴대용 대장간, 대천사의 포옹, 보석 연꽃, 명상 정도가 있습니다. 강화술사 같은 경우 실버 증강체가 많이 나온 반에 더욱 강력하겠죠.
다음 알려드릴 일 티어 덱은 트린다미어 덱입니다. 이번에 트린다미어 자체도 상향이 됐고 육 도전자, 팔 도전자, 그리고 칠 화공, 구 화공이 상향됐습니다. 용의 알이 생기면서 특성의 고서를 주기 때문에 시너지를 많이 채울 수 있게 되면서 좋아진 덱입니다. 초반에 도전자 관련 증강체나 화학공학 관련 증강체가 나왔을 때 각을 보거나 트린다미어가 빨리 나왔을 때 각을 보면 좋습니다. 초반 빌드업 같은 경우는 혁신가 이즈리얼 빌드업이 가장 좋고 트위치가 빨리 떴을 때는 트위치에게 아이템을 주고 빌드업 해주면 됩니다. 트린다미어 덱도 삼 코 reroll deck이기 때문에 육 레벨, 칠 레벨 단계에서 강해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돈을 모으면서 빌드업 해주세요. 그리고 육 레벨 단계에서는 삼 다시 이 라운드 reroll을 통해 사 도전자, 삼 화공 맞추면서 그때부터 피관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완성덱 알려드리겠습니다. 칠 레벨에 트린다미어 삼성작을 하는 덱으로 칠 레벨의 특성의 고서나 증강체에서 나온 시너지에 따라 오 화공을 넣을지 육 도전자를 넣을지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증강으로 시너지를 받지 못했다면 난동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칠 레벨 단계에서 트린다미어 이성을 찍은 후부터는 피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돈을 모으며 삼성각이 나오면 칠 레벨 reroll을 통해 삼성작을 해주시고 삼성각이 나오지 않는다면 레벨업을 통해 시너지를 많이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트린다미어 덱에서 특성의 고서를 얻을 수 있는 좋은 특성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전자입니다. 카이사 없이도 육 도전이 가능하고 도전자 플러스 일이 한 개 더 있다면 후반에 팔 도전자까지 가능한 포텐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화학공학입니다. 모렐로가 너프되며 사람들이 치감템을 만드는 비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칠 화학공학 이상이 들어가면은 화학공학 챔피언들이 진짜 죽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계태엽입니다. 도전자, 화학공학에 비해서 좋지 않지만 오리아나를 써서 사시계까지 받게 되면 오리아나가 도전자 챔피언들이랑 어울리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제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트린다미어에게 라인은 들어가는 게 좋고 오화공 이상이 쉽게 가능한 판은 피바라기가 없어도 피가 충분히 차기 때문에 피바라기가 없어도 되지만 중반 타이밍에 오화공 시너지를 넣기 힘들다면 피바라기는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강화술사 덱이 너무 강력해서 룰루, 오리아나, 모르가나 등의 씨씨기 때문에 수은까지도 필수입니다. 라이 수은까지 필수고 마지막 템으로는 인피, 히바, 거결 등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각이 크게 필요하지 않다면 라이는 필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후 서브 아이템은 칠 레벨 단계 reroll에서 워윅이나 퀸이 삼성각이 나왔을 때는 워윅이나 퀸에게 아이템을 주고 그게 아니라면 드레이븐이나 레나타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배치 같은 경우는 트린다미어가 상대 메인 원거리 챔피언에게 선 타겟팅 당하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크가 상대 메인 챔피언을 끌 수 있게 사이드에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트린다미어 스킬 메커니즘이 상대가 뭉친 곳으로 가기 때문에 트린다미어가 혼자 타겟팅 당하지 않게 앞라인 캐릭들을 뭉쳐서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버 증강체에는 나이프의 날, 천상의 축복, 응급처치 키트, 사냥의 전율, 약점, 도전자 심장, 준비 태세, 화학적 과부하, 화학공학 심장, 시계태엽 심장, 그리고 골드 증강체에는 나이프의 날, 거인의 힘, 천상의 축복, 사냥의 전율, 도전자 문장, 화학공학 문장, 화학적 과부하, 즉시 주입, 약점 정도가 있습니다. 초반에 화공, 도전자 관련 증강이 나왔을 때 가시면 순방에서 일 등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포텐 있는 덱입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일 티어 덱은 혁신가 오리아나 세라핀 덱입니다. 이번에 오리아나가 크게 상향을 먹기도 했고 용의 알 패치로 혁신가 상징을 먹기가 쉬워졌기 때문에 일 티어 덱이 됐습니다. 혁신가 같은 경우 앞서 알려드린 강화술사 덱이나 트린다미어 덱과 다르게 사코 캐리 덱이기 때문에 빌드업이 좀 더 중요합니다. 일단 케이틀린이 잘 나왔을 때 케이틀린의 혁신가, 요들, 경호들을 섞어서 빌드업 해주시면 피관리가 잘 되며 혁신가 빌드업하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코르키가 나와줬을 때 비전 쌍발로 빌드업하는 것도 좋습니다. 혁신가 같은 경우 칠 레벨 reroll을 할지 팔 레벨 reroll을 할지가 피관리적인 부분에서 갈리는 것도 있지만 용의 알에서 더 빨리 갈리게 됩니다. 삼 다시 칠 라운드 안에 주는 알 같은 경우는 알 보상을 받고 reroll을 해서 어느정도 덱을 갖추고 특성의 고서를 까야 원하는 특성을 받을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칠 레벨에 reroll을 해서 덱 기반을 어느정도 잡고 특성의 고서를 까주셔야 합니다. 혁신가 상징이 나오게 됐을 때 오 혁신가를 쉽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이후 무난하게 팔 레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칠 레벨 reroll을 통해서 오리아나, 세라핀 중 한 마리만 찾고 만들어놨던 쇼진과 에이피 아이템들을 몰아주고 오 혁신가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피관리가 많이 안 된 상황에서는 칠 레벨에 사 코 이상을 노리는 식으로 해야겠죠. 이제 완성덱 알려드리겠습니다. 혁신가 상징이 있냐, 혹은 시계태엽 상징이 있냐, 고물상 상징이 있냐에 따라 완성덱이 바뀌게 되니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혁신가 상징이 있는 경우입니다. 가장 무난하게는 오혁신가 사강화술사를 넣어줍니다. 에이피 덱에게 매우 강력하고 모르가나가 들어가 앞라인까지 보충이 됩니다. 그리고 제이스가 나왔을 때 칠혁신가를 쓸지 사강화술사를 쓸지 생각해야 되는데 메타 자체는 칠혁신가까지 쓰는 것보다 오혁신의 value를 섞는 게 더 셉니다. 하지만 에이피 덱들이 많이 없다면 룰루와 세나 혹은 모르가나 중 한 개를 빼고 칠혁신가를 써주세요. 칠혁신가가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계태엽 상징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사 시계태엽까지 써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고물상 상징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사 고물상까지 써주셔야 합니다. 이때는 고물상 챔피언들에게 단위템 한 개씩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고물상 쉴드로 앞라인이 보강되기 때문에 사격의 위치가 좋다면 모르가나 대신 세나를 넣어주세요. 혁신가 덱에서 특성의 고서에서 나오는 좋은 특성은 첫 번째, 혁신가, 두 번째, 시계태엽, 세 번째, 고물상, 이 순서대로 좋습니다. 이제 아이템 알려드리겠습니다. 혁신가 덱 같은 경우에는 방템보다는 최대한 딜템 위주로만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리아나나 세라핀에게 좋은 쇼진은 만들어주시고 남는 연우는 성배로 처리해주세요. 모렐로가 너프 먹긴 했지만 혁신가 덱 특성상 치감이 없으면 못 이기는 덱이 너무 많기 때문에 모렐로는 만들어주시는 게 좋고, 이후 복원, 스태틱, 지크 등 최대한 딜템 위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라핀이나 오리아나 중 더 잘 뜨거나 빨리 뜬 챔피언에게 아이템 몰아주시면 되고, 에이디템이 나온다면 진 혹은 세나에게 주고 써주시면 됩니다. 나중에는 제이스 이성이나 징크스 이성에게 주는 게 가장 강력합니다. 방템보다는 최대한 딜템 위주로 만들어주는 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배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지드가 상대 메인 탱커에게 스킬 쓰게 해주시면 좋고, 세라핀은 상대 메인 딜러 반대로 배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교기를 받는 것보다 반대 배치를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반대 배치 많이 신경 써주세요. 그리고 오리아나가 뭉친 곳에 스킬을 쓰기 때문에 우리 챔피언들을 뭉치지 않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상대에게 스킬 쓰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버 증강체에는 고대의 기록 보관소, 응급처치 키트, 단결된 의지, 시계태엽 상징, 강화술사 심장, 불타는 향로, 자가복구, 후방 지원, 사이버네틱 통신, 그리고 골드 증강체에는 이중 공중 보급, 단결된 의지, 보석 연꽃, 후방 지원, 사이버네틱 통신, 대천사의 포옹, 혁신가 심장 정도가 있습니다. 임시변통 방어구 같은 경우 패치하고 아이템을 많이 주다 보니 초반에는 좋지만 후반 갈수록 좋지 않아 그렇게 티어가 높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방템이 아예 없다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티어 덱은 연미복입니다. 이번에 오 연미복, 칠 연미복이 상향되고 육 암살이 상향되면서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현 메타 강화술사가 많이 강력한데 탈론이 강화술사 상대로 강력하기 때문에 일 티어 덱입니다. 탈론 덱 각을 보는 방법은 초반에 연미복 관련 증강이나 암살자 관련 증강이 나왔을 때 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혹은 탈론이 잘 떴거나 고연포 각이 바로 나올 때 각을 봐주시면 되겠죠. 일단 육 레벨 reroll deck이기 때문에 초반 부분에서는 크게 피관리하기보다는 돈을 모으며 첫 초밥집 우선권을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만약 곡궁이 한 개 있다면 곡궁을 먹어서 고연포부터 만드는데 곡궁이 한 개도 없다면 곡궁보다는 장갑을 먹어줍니다. 그 이유는 곡궁을 먹어오고 곡궁이 골렘에 나오지 않게 되면 아이템을 만들 수 없어 삼 다시 이 라운드 reroll 이후에도 피관리가 잘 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을 먹어 인피, 정손, 수은 각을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육 레벨 reroll 하기 전에 중요한 부분인데 삼 연미복을 넣고 reroll을 해야 브이아이피가 잘 나오기 때문에 삼 연미복을 넣고 reroll 해주세요. 그리고 탈론 이외에 다른 브이아이피가 상점에 뜬다면 사고 다시 판 후에 reroll 돌려주세요. 이제 육 레벨 조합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징이 없을 때는 다음과 같이 맞추는데 암살 플러스 일이나 연미복 플러스 일이 있다면 자이라를 빼고 사 암살이나 오 연미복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연미복 상징은 에코에게 주고 암살 상징은 신드라에게 주시면 됩니다. 만약 탈론에게 고연포 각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삼성작을 노리기보다는 레벨업을 한 후 value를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탈론이 삼성각이 잘 나오지 않을 때도 레벨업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탈론 삼성각이 나올 때는 삼성각이 나오는 챔피언들은 최대한 삼성작을 한 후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암살 플러스 일이 있는 경우에는 육 암살까지 넣어주고 드레이븐에게 암살자를 주시면 됩니다. 서브 캐리 아이템은 에코 삼성이면 에코에게, 그리고 드븐이나 카직스 중 이성이 빨리 뜨는 챔피언에게 넣어주세요. 암살자 상징이 없다면 카직스에게 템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연미복 플러스 일이 있는 경우에는 오 연미 사 암살을 쓰다가 나중에는 칠 연미 이 암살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연미복 상징이 있으면 연미복을 추가적으로 넣어주고 암살자 상징이 있다면 암살자를 추가적으로 넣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탈론을 할 때 특성의 고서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암살자, 두 번째, 연미복, 세 번째, 경호대. 이 순서대로 좋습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탈론에게 고연포가 가장 핵심인데 고연포 각이 안 나오면 억지로 곡궁이 한 개도 없는데 곡궁을 먹으면서 만들기보다는 다른 템 각을 봐주는 게 좋습니다. 인피, 정손, 수은, 총검 다 좋은데 현 메타상 수은은 들어가는 게 좋고 피흡템은 증강체에서 피흡 증강이 있다면 피흡템보다는 인피의 우선도가 더 높습니다. 고연포, 인피, 수은에 피흡 증강이 있는 게 가장 좋지만 아이템 각을 근본으로 보기보다는 육 레벨 이후부터는 최대한 빠르게 아이템 소비해서 연승을 이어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고연포, 인피, 수은, 정손, 총검, 반급 중 빠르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탱템은 레오나에게 주고 에코에게 얼심 주시면 좋습니다. 모렐 너프 이후 모렐보다는 레오나에게 썬파를 넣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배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대 딜러 방향으로 암살자들이 뛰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블리츠는 탈론 반대에 배치해주세요. 레오나 배치 같은 경우는 레오나 탱템이 꽤 잘 나왔다면 일 열 배치, 탱템이 아예 없다면 삼 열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좋은 증강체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버 증강체에는 천상의 축복, 나이프의 날, 경량급, 사냥의 전율, 약점, 암살자 심장, 자객, 후방 지원, 연미복 심장, 그리고 골드 증강체에는 이중공중 보급, 태양불꽃판, 나이프의 날, 경량급, 천상의 축복, 사냥의 전율, 암살자 문장, 연막, 후방 지원, 연미복 문장, 특급 브이아이피, 저항할 수 없는 매력 정도가 있습니다. 십이 점 구 패치 후 메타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마 오월 이십사일에 시즌 육 점 오 마지막 패치가 있을 텐데 그때도 메타에 많은 변화가 온다면 일 티어 덱 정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